아, 이번 주말은 정말 멋졌어. 안녕. 그래, 휴가는 어땠어?
부!
아! 이봐.
<laughs>
또 왔어? 네가 없어서 우리 휴가는 너무 좋았어. 맞아. <laughs> 오징어 게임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응.
어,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
이번 주말에 하는 게 어때? 와, 멋진 생각이야.
내 생각은 멋지지만 우리는 수업 가야 해. 그래, 맞아.
얘들아, 다들 어디에 있어? 왜 우리만 학교에 있지? 이봐, 문이 막혔어.
어, 이제 학교가 우리 집이 될 거야. <laughs>
이 모든 게 마음에 안 들어.
맞아.
너무 웃겨. 그럼 누가 그랬어? 브랜든, 네가 한 거야?
에멜리아, 철자가 틀리지 않았다면 분명히 브랜드는 아니야. <laughs> 알다시피 나는 더 흥미로운 것을 생각할 수 있어.
음, 오.
뒤집어봐. 아니, 그건 확실히 브랜든이 아니야.
경기에 초대받은 것 같아. 애비, 바보같이 굴지 마. 무슨 게임이야? 무슨 냄새야?
<laughs> 무슨 일이야? 어. 어, 그들은 너무 잘 자고 있어. 우리가 그들을 깨울 수 있을까?
그렇게 해. 그들이 게임을 안 하면 사장님이 기뻐하지 않을 거야.
어, 미안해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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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 무슨 일이야? 여기가 어디야? 누구야? 나 멍들 거야. 파란색은 나한테 안 어울려.
아, 아, 미안해.
조용히 해. 여기가 어딘지 아는 사람 있어? 그들은 누구지?
음, 당신은 오징어 게임에 빠져보고 싶었군요.
<laughs> 아주 재미있네. 이건 농담이 아닌 것 같아.
어, 이건 농담 아닌 것 같아.
당신은 똑똑하지만 얼마나 손재주가 있는지 봅시다. 당신의 임무는 살아있는 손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할 수만 있다면? 잠깐, 이 도전이 무엇인지 잊었어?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는 인형을 돌려야 움직일 수 있어.
아, 맞다.
가자!
내가 움직이면 인형이 무슨 짓을 할 거라고 생각하겠지?
멈춰!
봐요, 에비씨. 이, 이, 에, 이, 에, 예, 비, 이, 으아!
이월드!
얘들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심각해.
휴. 어, 어, 하, 하, 아. 휴. 고마워. 가자. 아! 어라?
조심해.
다들 내가 날아가는 걸 봤니? 어서, 얼마 남지 않았어.
후.
휴. 어, 잠깐만. 아멜리아! 아! 음, 아멜리아는 도움이 필요해. 아멜리아, 서둘러.
빨리, 빨리. 예! <laughs>
고마워.
조심히, 얘들아.
휴, 그래.
축하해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뭐라고? 아!
어? 아, 아, 내가 도망쳤어. 저를 보자고 하셨나요, 보스? 그래, 내가 불렀다. 그들은 아직 자신들이 어디에 있는지 깨닫지 못하는 것 같아.
그들은 규칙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다.
나는 그들에게 잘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평점 좀 보여줘. 그들은 그 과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제 최대 난이도를 설정할 때이다.
보스, 확실해요? 애들일 뿐이에요. 나는 그것을 더욱 어렵게 만들 것이다.
말할 시간이 없다. 그들이 재판을 개별적으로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자. 어, 어. 여기가 어디죠? 다시 말하지만 내 친구들은 어디 있죠? 그들을 보기 위해서는 과제를 해야 한다. 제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이 컨테이너 중 하나의 물건이 있는데 손을 사용하지 않고 꺼내야 한다. 손이 없으면 아, 그들을 위해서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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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냈어요. 축하한다. 당신은 친구들을 만날 자격이 있다.
참자, 이제 모든 것을 책임질 거야.
진정해라. 만약 당신의 친구들이 다치지 않기를 원한다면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거다. 좋다. 당신은 과제에 집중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손을 사용하지 않고 도형을 구해야 한다.
에휴. 아이스크림? 아치. 후추? 알았어. 아! 촤! 좋아, 계속해. 너무 길어. 으... 다음, 안녕. 시간이 오래 걸릴 거야. 알았어. 그럼 다음은 뭐죠? 내 친구들은 어딨죠?
여기 있지. 오, 어? 여기가 어디죠? 어, 또 왔어요?
친구들을 보고 싶다면 손을 더럽혀야 할 것이다.
손을 더럽혀야 할 것이다. <laughs> 어? 어.
너는 그 모양을 찾을 것이고 너는 너의 친구들을 볼 것이다.
헤, 그건 쉬워. 헤헤. 어? 어? 아, 이거 콧물이야. 으악! 아, 좋아. 여긴 뭐가 있지? 어? 어, 뭔가 부드럽고 멋진 거야. 복신복신한 거. 어? 발? 오! 오! 야! 아이, 진정해.
음. 후, 그래, 진정해. 어? 아이! 어? 아니야, 여긴 아무것도 없어. 그건 확실해. 어? 음. 이건 뭐야, 벌레들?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응? 아, 맛있네요.
지금은 그렇게 재미있지 않지? 그렇지?
조심해요.
이 세 가지 요리 중 하나에 인물이 숨겨져 있다.
손에 도움 없이 그것을 찾으면 친구들을 볼 수 있을 것이고 즐길 수 있을 것이다.
하나, 둘, 셋. 셋이 둘보다 크니까 셋. 계란? 음, 음. 내가 너무 멍청해서 아무것도 못 넣었을 거야. 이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아, 케이크. 하지만 단 것은 못 먹어. 하지만 내 친구들을 위해서 난 준비가 됐어. 씹자, 씹자. 음, 비어있네. 음, 음. 어? 모양이 나왔어. 으에.
축하한다.
무슨 일이야?
괜찮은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어어, 아닌데요.
잠깐만, 시간이 별로 없다. 친구들을 만나고 싶은가? 이걸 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칵테일을 마셔야 한다.
치.
재료를 골라라. 멈추라고 할 때 난 하나를 고를 것이다.
멈춰요.
다음.
멈춰요. 멈춰요.
칵테일이 준비됐다. 이걸 마시면 친구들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어, 나 이거 안 마실 거야.
확실한가? 당신의 선택이다. 좋다.
셋을 세고 있었는데 그 물고기가 으. 에치! 얘들아, 저기 있네. 봐봐, 드디어.
아, 휴.
안녕.
아, 아멜리아, 괜찮아? 아, 거미가 있었어. <laughs> 에이.
응, 살아있어. 애비는?
어, 우리는 너랑 같이 있다고 생각했어. 어, 저기, 봐봐, 봐봐.
모두 여기 있군. 모두를 위한 것이다.
음... 잠깐, 우리 친구는 어디 있어?
그녀는 시험에 통과하지 못했다.
애비는 지금 어디 있나요?
적어도 점심은 먹겠네. 잠깐만. 점심이 아니라 또 다른 도전이야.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 별을 손상시키지 않고 어떤 방법으로든 얻어야 해.
오, 그래, 알겠어.
음, 이게 나를 스타로 만들지 않을까?
<laughs> 아니, 더 좋은 방법이 있어. 어디 보자. <laughs> 이쑤시개. 어, 좋아. 이제 해보자.
거의 다 됐어.
나쁘지 않아, 신디. 하지만 거의 중요하지 않아. 아, 아, 얘들아. 아, 얘들아, 나도 안 됐어.
내가 했어.
모두 일어나라.
아니, 잠깐만. 우리가 질 거면 같이 질 거야.
어? 어?
하지만 게임이 끝났으니 점심을 먹어도 될까요?
그건 네 점심이었다. 날 따라와라.
얘들아, 경비원 어딨어?
아, 아이, 찌,
어, 무슨 일이야? 내 립스틱 괜찮아? 얘들아!
어, 뭐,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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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다음 도전을 위한 준비가 되었나?
이번에는 무슨 일이시죠?
행운을 빈다. 아하하하하하.
어딜 가는 거야?
아!
아! 아! 요, 용암이야!
얘들아, 진정해. 알아, 문으로 가야 해. 그럼 누가 먼저 할까? 우리에게 필요 없는 사람?
어... 어... 고맙다.
이왈드, 조심해.
알았어. 어. 우리는 이 구조물을 올라가야 해. 조심해. 응, 괜찮아. 괜찮아. 다음은 누구야? 조심해. 손을 내게 줘.
알겠어.
별일 없지?
내 밑에 용암이 타들어가고 있어. 지금 당장이라도 빠질 수 있지만 괜찮아.
신디, 네가 다음이야. 조심해, 조심.
이봐, 지금은 좀, 음, 적절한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아?
어, 그래, 맞아. 가자. 어, 좋아. 조심해, 조심. 브랜든, 너만 남았어. 어, 어, 얘들아, 나는 더 이상 갈 수 없어. 높은 곳이 무서워.
하지만 네가 올라가지 않으면 너는 절대 학교로 돌아갈 수 없을 거야.
신디, 그건 별로 동기부여가 안 돼. 아, 그럼 플레이스테이션을 못 할 텐데? 아, 안 돼. 방금 샀어.
얘들아, 우리는 아주 가까이 있어. 서둘러. 그리고 조심해. 발밑을 조심해.
우와.
브랜든 안 보이네.
그래, 네 말이 맞아. 이 안은 더워.
내 마스카라가 막 튀어나올 것 같아. 얘들아, 봐. 버튼이야.
와,
봐, 사라지고 있어.
우리 모두 내려갈 수 있어. 내가 도와줄게.
아, 고마워.
이제 네 차례야.
이제 가도 될까?
어, 이제 가자. 모두가 제자리에 있는 것 같아. 어, 브랜든. 어, 네가 먼저 가. 내가 여기 있을게. 그래. 봐, 두려워하면 안 돼.
이제 됐어. 다음으로 넘어가자.
그래.
와,
이게 뭐야?
흥미롭네.
안녕하신가. 거의 결승점에 다다랐다.
결승점은 좋은데 당신은 누구죠?
나는 이 게임의 보스이고 내 조수가 마지막 도전의 규칙을 말해줄 것이다. 먼저 신발을 벗어라. 그러면 내가 발을 묶을 것이다.
음, 좋아요. 알았어요.
조심하세요. 진정해라.
아야!
좋아. 모두의 일은 먼저 결승점에 도달하는 것이다. 하지만 당신들의 길은 날카롭고 끈적거리고 미끄러울 것이다.
만약 우리가 이 도전을 통과한다면 당신은 우리를 놓아줘야 해요.
우리는 당신들을 보내줄 것이고 당신들에게 뭔가를 제공할 것이다. 행운을 빈다. 와우.
멋지다.
가자, 얼른 가자. 아, 어, 아, 아, 이런, 오, 오,
아, 이런. 아파. 힐을 신었어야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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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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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네. 정말 귀여워.
어, 으.
어, 아, 오, 어, 조심해.
아.
어, 어, 좀만 더 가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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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꿈이었어? 아멜리아, 일어나. 무슨 일이야? 너도 그런 꿈을 꿨어?
아, 글쎄, 만약 그게 꿈이었다면 내가 꿨던 최고의 꿈이야.
맞아, 그 곤충들이 아니었다면. 으. 야, 상기시켜주지 마. 내가 화장을 거의 다 망칠 뻔했어. 너는 화장 외에 무엇을 신경 써?
잠깐, 에월드는 어딨지?
어, 저거 뭐야?
음, 아,
이왈드, 에휴.
어, 어, 아, 모두들 좋은 아침이야.
모두가 여기에 오게 되어 기뻐.
어, 그건 그렇고 아멜리아, 이건 네 것 같아.
아니, 더 이상 자고 싶지 않아. 피부에 안 좋아. 다시 시작될 거야. <laughs> 어떡해.